우리 그룹이 구월 이십칠일 대전 국립중앙과학관에서 연구원들의 기술 교류와 화합을 도모하는 제십이 회 코오롱 Technology Forum 케이티에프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십이 회를 맞는 케이티에프는 코오롱인더스트리의 주관으로 열렸으며 안태환 중앙기술원장을 비롯해 여덟 개 계열사에서 사백오십여 명의 연구원들이 참여하여 Next sixty Year 함께해요 at 알앤디의 미래를 주제로 과거와 현재를 돌아보며 미래 로드맵을 공유했는데요. 미래 기술과 비전을 공유하고 현재를 점검하며 연구원으로서의 mindset을 함양하기 위한 성균관대 최재붕 교수의 초청 강연과 조별 미션 수행을 통해 미래 기술을 체험하는 활동, 과거와 현재의 알앤디를 돌아보며 개선점을 오픈잇하고 실행 의지를 고취시킨 알앤디 사례 발표, 동료 간의 소통과 실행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는 클래식 콘서트 Together 등 연구원으로서 명확한 알앤알을 인식하고 연구원들 간의 시너지를 도모하는 화합의 장으로 꾸며졌습니다.
전에랑은 다르게 좀 다양한 그 계열사 분들 연구원들이랑 한 조가 돼서 씨에프씨 활동도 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지난 알앤디의 그 코오롱 역사를 돌아보면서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만들어가는 연구원들 간의 알앤디 기술 포럼 케이티에프를 통해 우리 그룹의 밝은 미래를 기대합니다.
코오롱 알앤디의 미래!